안녕하세요. 진수 최입니다. 네, 제가 얼마 전에 어느 지검에 갔었는데요. 사실 그 지검을 직접 방문하는 거는 아마 처음이었을 것 같아요. 네, 거의 처음이죠. 처음이 맞을 거예요. 그리고 인제 처음 가는 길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좀 긴장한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인제 처음 접수를 해 보는 거기 때문에 음 인제 '접수를 잘 해야겠다.'는 그런 생각만 주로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인제 또 사실 뭐 이렇게 안면이 있으셔서 이렇게 뭐 사실 뭐 어느 분이 어느 분인지도 잘 모르겠고요. 그리고 인제 뭐 시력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요, 요즘에는요. 네, 그 시험 공부 하냐고 <laughs> 좀 시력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 네. 그리고 인제 사람이 뭔가 좀 생각을 하면은 또 잘 안 보이잖아요, 주변이요. 네. 그래서 제가 오해를 좀 샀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게 인제 시간도 촉박하다고 느꼈고 음 처음 가는 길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인제 약간 사업 쪽에서는요. 어 이게 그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게 없다는 주장이 참 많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좀 사업을 좀 배워가는 단계이잖아요. 초보잖아요, 초보. 그래서 이게 그 막 모든 거를 막 어떤 기대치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의 기대치인지도 잘 모르겠는 거고요. 그게 인제 완벽하게 해서 가려면은 이제 못 가는 거죠. 약간 고런 식의 주장이 좀 많습니다. 네. 미국 쪽에서도 인제 그런 주장이 많고요. 그러니까 인제 뭐 한 60% 70%만 좀 가능성? 가능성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있었을 때 인제 실행을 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제가 오해를 좀 산 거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수 최입니다.